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과학을 열정적으로 공부하는 사람들, 과열공사입니다. 아, 싸이쿨 티비로 활동을 쭉 하다가 아, 한동안 좀 너무 힘들고 지쳐서 좀 쉬고 있었거든요. 좀 쉬고 있었는데 어, 어제, 어제 갑자기 페이스북에 어, 친구 추가 추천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지? 그래서 알고 봤더니 시청자분 중에 한 분께서 음, 틱톡에 음, 저를 홍보하셨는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뭐 구독자 수가 갑자기 많이 증가를 하고 있고, 음, 참고로 원래 계획상으로는 올 겨울방학 때, 그러니까 기말고사가 끝나는 시점부터 방송을 다시 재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 있긴 있었어요. 있긴 있었고, 그래서 시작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준비 중에 있고, 어, 근데 갑자기 페이스북 메시지로 어, 과열공사님 이런 이런 부분이 좀 어려우니 좀 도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라고 해서 급하게 오늘 두, 영상 두 개 찍어서 올렸고요. 음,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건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고, 음, 본격적으로 시작은 좀 더 계획을 갈고 닦아서 시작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카페도 어, 네이버나 그 다음에 다음 카페 두 개 동시에 이렇게 좀 만들어 가지고, 영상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일일이 찾는 것 자체가 좀 이렇게 다소 많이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카페를 활용해서 어, 중요한 영상 같은 경우는 카페 게시판에다가 링크를 올려서 볼 수 있도록 보기 편하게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료 회원제를 좀 해볼까 해요. 어, 유료 회원제를 별도로 구성해서 음, 고등학교 이 학년 과정 같은 경우는 어, 통합과학 같은 경우는 오픈할 생각이고요. 통합과학 같은 경우는 오픈할 생각이고, 고등학교 이 학년 과학 같은 경우는 유료 회원에게 좀 모집을 해서 유튜브를 좀 더 좀 적극적인 마케팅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의 최종적인 궁극적인 목적은 음, 앞으로 이제 전반적으로 유튜브를 좀 더 이렇게 키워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갖고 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올해부터는 아니죠. 내년부터가 되겠네요. 기말고사가 월말쯤에 끝나니까. 어, 내년부터는 보다 더 향상되고 보다 더 어, 중요하게 자세히 어, 잘 볼 수 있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무쪼록 어제하고 오늘 사이에 여러분들이 주신 이 뜨거운 성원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는 정말 최선을 다하는 어, 과열공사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낌없는 사랑 주시고요. 끊임없는 성원 주시고, 그리고 저희 과열, 과열공사 새롭게 이름 바꿔서 출발하는, 아, 저, 저 로고도 바꿔야 되는데, 출발하는 시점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홍보 많이 해주시면 저도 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저랑 열심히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과열공사였습니다.